자, 이번 동영상에서는 공부를 목적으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주제는 뭐냐 하냐면은 고급 정보가 없어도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우리가 정보 비용이 꽤나 비싸죠. 그쵸? 돈 한 푼도 안 들이고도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어떻게 싸게 살 수 있느냐? 바로 결론은 뭐냐면 대중들, 투자자들의 수준입니다. 수준이 떨어지면 주가가 왜곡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싸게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자, 교과서에서는 주식시장이 효율적 시장이라고 되어 있어요. 하지만 우리나라 증시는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효율적이라는 뜻은 이제 기업이 경영활동하면서 많은 이제 그 생산활동의 재료가 발생이 되잖아요. 그게 이제 쌓이고 쌓여서 기업 가치가 되는 건데요. 그죠? 이것이 이제 실시간적으로 반영받는다는 얘기거든. 그러나 우리나라 증시는 그렇지가 않아요. 예를 들자면 80년대에서 2000년도 때 있었을 때 20년이라는 기간 동안 우리나라 증시는 500포인트에서 1000포인트를 계속 왔다 갔다 했습니다. 500포인트에 오면 집을 팔고 대출을 받아야 되고 1000포인트 오면 무조건 주식을 팔아야 된다 그래갖고 계속 이런 식으로 오락내락했죠. 그런데 우리는 이때 당시에 9% 성장을 했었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2000년 넘어오고서 5% 성장으로 갔다가 현재 3%, 1%대로 떨어졌겠지만은 이때 당시에는 9%의 높은 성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20년이라는 기간 동안 주가는 계속 오르고 내리는 박스권에 갇혀 있었습니다. 즉 쉽게 얘기해서 기술적 그림 그리기를 했다는 얘기거든요. 자기 스스로 기술적 그림 그리기를 해놓고 한다는 소리가 효율적 시장이다. 주가는 기업 가치에 의해서 반영받는다라고 얘기를 해온 거예요. 앞뒤가 안 맞는 얘기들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수십 년 동안 벌려왔는데 지금도 우리나라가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런 얘기하면 기분 나쁠 수는 있겠지만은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자, 다들 그래요. 나는 똑똑하다. 나는 지혜롭다. 그죠? 나는 착하다. 그런데 너는 안 똑똑하고 너는 나쁜 놈이고 너는 무식하다. 그죠? 이게 뭐예요? 내로남불.
맞습니까? 우리는 또 내적 기인, 외적 기인이라고 그래요. 요즘에 이 얘기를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이게 20년 전에는, 20, 30년 전에는 즐겼었는데 요즘에는 이런 얘기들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내로남불, 내적 기인, 외적 기인 같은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사람들은 사람이 되게 지혜롭고 똑똑하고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래서 선악설이냐 성성설이냐 그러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인간은 선악을 다 가지고 있다. 이거를 통제하는 것은 교육이다. 그죠? 교육과 훈련을 통해서 사회가 만들어가는 거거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악하잖아요. 왜? 우리 애기들 보세요. 학교 같은 데 보면은 약한 친구도 괴롭히잖아요. 그죠? 옆에서 괴롭히면 어떻게 같이 그냥 무의식적으로 같이 괴롭히잖아요. 그게 인간의 악이 있는 거죠. 그걸 어떻게 해요? 훈련, 사회적 훈련과 경험을 통해서 통제해 나가는 거거든요. 안 그렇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본성은 악하다. 그래서 그것을 이제 교육과 이런 어떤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쌓아가는 거지. 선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어때? 한쪽에서는 무조건 선하다. 한쪽에서는 무조건 악하다. 그죠? 그게 뭐야? 나는 착하고 너는 나쁘다 이거지. 그러니까 문제의 근원을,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에 그 문제의 원인이 뭐냐? 그게 명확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린 정치판에서도 무조건 찬성, 무조건 반대한단 말이에요. 그죠? 내로남불을 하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본질이 왜곡돼 버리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은 내가 물리면 합리화하려고 하는 그런 본질이 있죠. 본성이. 난 잘못이 없어. 세력이 나를 이용해 먹은 거야. 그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느냐면, 자, 보세요. 과거에는요, 우리가 이 2000년도 이전과 이후가 이렇게 다른데, 이때 당시에는 유교 사상이 강했죠. 우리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들이 끊임없이 공자가 어쩌고 맹자가 어쩌고, 그죠? 그래가지고 우리들을 압박했잖아요. 그런데 어때? 정작 어른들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막 하고 개판치고 불륜을 저지르고, 이기주의를 펼치고 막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는 부모처럼 안 살아. 그래가지고 나온 게 뭐예요? 공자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 이런 얘기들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사회주의에서 개인주의로 넘어간 거예요. 2000년대부터. 그죠? 근데 유교 사상이라는 게 뭐예요? 내적 기인이지. 내 탓이요. 모든 문제를 나로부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런 성향이 강했지. 그래서 사회가 억압을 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개인주의 시대가 오면서 이제 어떻게 됐어요? 내적 개인은 사라지고 외적 개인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 이기주의가 벌어지는 거지. 지금 코로나 사태 터지는데 어때요? 미국에서는 이 국가가 마스크 끼라고 그랬다고 난리를 치고 마트 가갖고 마스크 끼라고 그랬더니 네가 뭔데 마스크를 끼라고 그러면서 막 마트를 때려 부시고 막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미국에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이 코로나 감염됐는데 이 동향 분석한다고 너 어디 갔니 그랬더니 거짓말 쳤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도 욕해. 그러고서는 정작 자신이 걸리면 또 거짓말을 쳐. 그래 안 그래요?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고. 왜 그러겠어요? 이제 개인주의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외적 개인이 강한 거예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내적 개인이 강한 시대에는 주가가 어떤 모형을 가지느냐? 자, 전망을 하는데 틀릴 수 있어요. 인간이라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전망이 틀렸다는 거 갖고 우리가 사회적 책임을 묻고 그런 거는 잘못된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더 위험한 세상이 오게 돼요. 아시겠죠? 지금 나라가 이상하게 돌아가고 투자자들이 이상한 일들을 벌리고 있는데 그거 하면 안 돼요. 전망 틀렸다고 책임을 물어라 그러면 정말 무서운 세상이 오게 됩니다. 나중에 기회 되면 얘기해 줄게요. 어떻게 무서운 세상이 오는지를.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과거에는 내 탓이요 내 탓이요 그랬단 말이에요. 그게 틀릴 수 있어. 그래갖고 내가 이제 전망을 딱 했는데 틀렸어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 만약에 마이너스, 그러니까 나는 오를 거라고, 회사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나빠지면 팔아야 되는 거고, 나는 나쁠 거라고 팔았는데 좋았어. 그러면 주식을 사야 돼. 그죠? 그래서 옛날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전망해갖고 틀리잖아요. 그런데 실질적 실적이 나와서 좋으면 픽 치고 올랐어요. 올라서 적정 주가를 반영받으려고 하는 그런 모멘텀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세상은 외적 기인이 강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내가 손실 보잖아. 세력한테 이용당한 거야. 저 기업은 정말 나쁜 기업이야. 그리고 집어 던져버리고 그 뒤로부터 뒤를 쳐다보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좋은데 떨어지고 또 좋은데 또 떨어지는 거야. 반대로 나쁜 기업은 난 무조건 이 회사가 좋을 거라 생각해. 틀릴 수 있는데 틀린 걸 인정해야 되는데 인정하지 않아. 그죠? 그럼 어떻게 돼? 더 사는 거야. 그런 종목을. 그리고 끊임없이 떠들어. 좋은 거라고.
그죠? 그러니까 가는 종목이 또 간다 그러잖아요. 남 뒷공문을 쫓아다니는 거지. 왜? 문제의 본질의 개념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옳고 그름의 문제가 사라져버리고 합리화하고 그래버리니까 뭐가 잘못됐는지 옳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결국에 남는 것은 남 뒷공문이 쫓아다니는 것밖에 안 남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는 종목이 계속 가고 그러는 거지. 우리가 맛집 투어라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초창기 때는 맛집 투어가 정말로 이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정말 맛있어갖고 사람들한테 이제 막 추천을 했어. 그죠? 그런데 어느 시점부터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블로그 같은데 맛집 이런 데 보면은 진짜 맛집을 소개하는 데도 있지만 광고도 있어요. 그죠? 광고를 목적으로 하는 후기. 저는 어떻게 보냐면 이 길 가다가 사람들이 엄청나게 줄을 서 있어. 그러면 이 간판을 검색을 해요. 그럼 딱 네이버 뜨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글이 옛날부터 있었는지 최근에 있었는지를 봐. 최근에 있었으면 광고일 가능성이 높죠. 그죠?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가서 먹으면 맛 없어요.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사람들은 맛있다고 생각해요. 왜냐? 분위기 때문에. 그냥 사람들 바글바글 모이니까 그냥 신기한 거야. 그죠? 자기는 엄청난 옳은 선택을 한 것 같고. 그런데 사람의 미각은 짜고 맵고 달고, 그죠? 그런 거예요. 그리고 사람마다 입맛의 기호도 죄다 다르고요. 그런데 나는 똑같은 돈을 쓰고도 이왕이면 현명한 소비를 해야 된다고 자꾸 생각하는 거야. 근데 자기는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는 기준점이 없어. 그런 거 어떻게 돼? 남 뒷공을 쫓아다니는 겁니다. 종목도 마찬가지로 옳고 그름의 구분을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남 뒷공문을 쫓아다니는 거지. 그리고 합리화를 하고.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결론은 뭐냐? 사람이 지혜롭지 않고 현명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좋은 종목도 나쁘다고 해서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나쁜 종목이 좋다고 오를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만약에 종목이 기가 막히게 완벽하게 실시간적으로 벌어지는 가치를 반영받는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막대한 비용을 들여서라도 내가 정보를 선취적으로 잡아야 돼요. 맞죠? 왜? 정보가 딱 공개되는 순간에 이미 주가는 반영되어 있으면은 난 어떻게 주식 살 거야? 그쵸? 미래에 대한 선견지명이 있든지 통찰력이 있든지 아니면은 비싼 돈을 들여서 정보를 남들보다도 더 빨리 캐내야 돼요. 그런데 사람들의 수준 문제로 인해 가지고 투기심에 의해서 주가가 왜곡된다면 난 이런 정보 같은 거 필요 없어요. 그죠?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뻘 속에 이제 진주를 캐낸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게 보여요. 이렇게 뒤죽박죽 엉켜 있을 때에는 그게 보인다고요. 진주가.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을 하실 거예요. 야, 주가가 싸면 뭐해? 어차피 주가는 계속 빠질 텐데. 응? 가는 놈만 가잖아. 당연히 가는 놈을 잡아야 되는 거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말이죠. 세상 이치는요, 어떻게 돌아가냐면 1%의 리더가 있고요, 99%의 군중이 있는 거예요. 이 군중들은 어때요? 입으로는 뭐 이게 옳고 저게 옳고 그러지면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대중을 따라갑니다. 그 근거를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실제로 있었던 사례를 통해서 증명시켜 드릴 수 있어요. 우리 군중들이 얼마나 이 남의 뒷공문을 쫓아다니는지. 말로는 옳고 그름을 얘기해도요, 결국에는 정치적 행위에 함몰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정치를 알아야 돼. 그죠? 근데 어때? 우리는 이미 답을 정해놨지. 그죠? 그러니까 안 보일 뿐이에요. 하지만 이 99% 군중, 그죠? 군중. 인간은 정치적 동물이다. 정치적 행위를 하는 거란 말이야. 1%가 세상을 끌고 가는 거예요. 맞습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현재 주가가 엄청 올랐다는 얘기는 이전에 주가가 엄청 내렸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엄청나게 내린 종목은 계속 내려갖고 휴지가 돼야 되는데, 그죠? 근데 언젠가는 주가가 오르잖아요. 왜 그러겠어? 이 1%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고요. 이 99%는 뭐 한 거예요? 달린 차에 뛰어들어서 제로섬 게임 한 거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산 거예요. 누군가 팔았다는 얘기는 누군가는 샀다는 얘기지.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주식시장이 때로는 효율적일 때도 있고 때로는 효율적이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증시가 효율적이지 않은 시장에서는 정보 비용이 많이 필요치가 않아요. 공유경제라는 것을 제가 누차 이야기했잖아요. 정보 부분에서 공유경제가 만들어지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같은 때에는 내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선택하셔야 돼요. 우리가 폭도, 군중 그래요. 이 1%가 폭도라고 얘기하거든. 그리고 이제 99% 군중이라고 얘기를 해요. 나는 폭도가 될 것인지 나는 군중이 될 것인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맞습니까? 단타 치시는 분들은 난 군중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야 단타를 할 수 있어요. 나는 폭도가 될 건데 떨어지면서 분할 매수해서 장기로 갖고 갈 건데 단타한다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를 할 것이냐라는 것을 먼저 규명을 하고, 그리고 시대의 문화적 특성을 이용해서 정보 비용을 지불하고 주식을 살 것인지, 아니면 투자자들의 수준 문제로 인한 가격차를 이용해서 주식을 할 것인지, 그리고 또 사는 과정은 허생전의 매점매석이 될지 내 밥그릇을 이 쓰레기로 만드는 그런 매매를 할 것인지, 이런 것들도 필요한 거죠. 그래야 안 그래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어떤 덕목들이 필요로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이야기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